You're fired. You're fired. You're fired.
You're fired.
지난 오월 십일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저작권의 총책임자인 저작권 청장을 해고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번 해임은 이 보고서가 공개된 이후 바로 다음 날 이뤄졌습니다. 문제가 된 것으로 보이는 건 파트 쓰리인 생성형 에이아이 학습입니다. 저작권청은 이례적으로 보고서의 사전 공개 버전을 홈페이지에 올려두었는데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. 생성형 에이아이 학습 중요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저작권을 침해할 순 없다는 거죠. 저작권법에서는 언론 보도나 교육 목적 등 이른바 공정 이용에 한해서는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제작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에이아이를 만드는 기업들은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시키는 것이 공정 이용이라고 주장해왔어요. 그런데 이 보고서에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방대한 양의 저작물을 상업적으로 사용해서 기존 시장에서 경쟁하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은 공정 사용 경계를 넘어서는 것이다. 에이아이 기업들과 반대되는 입장의 보고서가 나온 뒤 청장은 이메일로 해고 통보를 받습니다. 저작권법은 에이아이 기업들에게 매우 골칫거리였습니다. 트위터를 창업했던 잭 도시는 지난 사월에 모든 저작권법을 지워버리자는 글을 올리기도 했고요. 일론 머스크는 곧바로 동의한다고 답했죠. 구글과 오픈에이아이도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이들과 비슷한 입장입니다. 급변하는 에이아이 환경에서 미국이 중국보다 앞서 나가려면 이 공정이용에 예외를 허용해줘야 한다고 요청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에이아이 모델 학습이 공정이용이 아니라고 한 저작권 청장을 잘랐다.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사실상 트럼프 정부가 저작권법이 아닌 에이아이 기업들의 손을 들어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